안녕하세요. 오늘은 에피소드 십삼 영상입니다. 제 목소리 어떤가요? 사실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클로바더빙 서비스입니다. 타이핑 자막보다는 좋은 것 같죠? 발음이나 목소리가 만족스럽지 않아 기술의 힘을 빌렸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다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술이 날로 발전해 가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네이버 클로바더빙으로 처음 만들어 보고 있어서 말하는 중간마다 간격이 길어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불을 넘기고 다시 올라가지 못해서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보수적으로 그리드를 세팅하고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상태입니다. 빨리 불장이 와서 우리들을 즐겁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팅된 그리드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앵커, 비트토렌트, 비체인 모두 박스권 안에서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원화 보유 비율이 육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총 보유자산이 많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 시장 하락에 비해서 총 보유자산은 하락은 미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토킹의 위력입니다. 욕심만 줄이시면 매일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오토킹을 사용해 보지 않으셨다면 빨리 가입하셔서 소액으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앵커 매집량을 살펴보겠습니다.
벌써 스물아홉 개 정도 쌓여 있습니다. 개꿀입니다. 하하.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매도 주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처럼 매집한 가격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위에 매도를 걸도록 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 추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전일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많이 하락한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알티의 하락이 큽니다. 어제 위로든 아래든 방향을 정할 것 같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큰 상승이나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 있어서 흐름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모두가 원하는 상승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익과 잔고를 확인하겠습니다. 이십사일 화요일 육천사백오십육 원 수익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육천이십팔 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업비트 잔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총 보유자산은 백구만 사십사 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백팔만 이천삼백이십칠 원입니다. 팔 점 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어제보다는 떨어졌지만 전체 시장의 하락보다는 상대적으로 하락이 적습니다. 오토킹을 이용해서 매일매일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코린이가 손으로 매수 매도하는 것보다는 백 배는 좋습니다. 자산 변동 그래프를 확인해 볼까요? 총 보유자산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평가는 매수한 코인의 가치 변동을 차트로 볼 수 있습니다. 매수한 수량과 그날 가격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변동이 많아 보입니다.
이백만 원이 되는 날이 정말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불장 수익 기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에 불장이었던 것도 있지만 오토킹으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일월달 일 등 수익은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월달 일 등 수익은 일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삼월달 일 등 수익은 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사월달 일 등 수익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오월달 일 등 수익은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오월달 수익 영상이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유월달 일 등 수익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상반기에는 정말 엄청난 수익이었습니다. 하반기에도 모두가 이런 불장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상자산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진입하신 분들에게는 엄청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하루 최고 수익은 사월 일일에 발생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등 하루 수익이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드 자동 매매만으로 발생한 수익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투자하시는 금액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지겠지만 상반기에는 정말 거래량이 엄청나게 발생했기 때문에 오토킹으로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쁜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투자를 위해서 여기저기에서 정보를 찾고 차트를 분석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앞으로도 오토킹과 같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많이 나올 것이고 수요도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토킹 그리드만큼 좋은 자동매매를 찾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오토킹 그리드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오일 고점에서 칠월 이십일일 저점까지 사 개월간 하락을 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에 처음 진입하신 분들은 이런 변동성을 보시면 정신을 못 차릴 수도 있습니다. 아직 가상자산 시장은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큽니다. 비트코인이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한 달 동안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계속 오른 만큼 조정이 필요한 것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언제가 될지 알 수는 없지만 비트코인 일억 가는 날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영상은 클로바더빙 서비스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